저 오늘 경기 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난 칠월 육일 날 마지막으로 홈 경기하고 사십팔 일 만에 다시 홈으로 돌아왔는데 홈에서 경기 하신 소감 한 번만.
네. 어, 일단은 오랜만에 홈 경기라서 선수들 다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초반에 쉽게 골이 빨리빨리 터져서 그래도 조금 홈 팬분들 앞에서 그래도 좋은 경기한 것 같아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특별히 뭐 바뀌게 된 계기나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어, 그 전에는 부상이 있어서 예, 조금 오래 쉬다가 좀 몸이 확실히 일을 하면서 예, 저녁에 운동하고 하는 게 조금 쉽지, 몸이 올라오는 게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지날수록 또 몸이 잘 올라와서 예, 그래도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또 올해 당진에 오시면서 당진에 이제 또 새로운 팀에 적응을 하게 되셨는데 당진에서 적응을 특별히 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준 선수들이 있어요.
어, 일단은 같은 나이대 선수들이 많아서 다들 친구가 많기 때문에 어, 적응 잘한 것도 혜성이가 저랑 같은 빌라에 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둘이 같이 예, 동고동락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단끼리 뭐 나눴던 얘기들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어, 일단은 홈에서는 지지 말자는 생각이 선수들 다 강했고요. 어, 그게 이제 경기장에서 나오면서 이제 몸을 좀 사리지 않는 플레이를 선수들이 누구 하나 뭐 몸 사리고 이런 선수 없이 다 몸 던져가면서 경기하는 게 저희의 이제 홈 팔 연승의 예, 비결이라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또 무실점으로 경기 마무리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
어, 감독님께서 항상 수비적으로 어, 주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여태까지 조금 실점이 많았다고 생각해서 이번 경기는 선수들끼리 특히 더 좀 더 신경 쓰자고 했는데 그게 결과로 나온 것 같아서 네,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